안녕하세요, 똥손형입니다. 오늘은 타워오브페이트 이십이 층부터 이십사 층까지 공략 영상인데요. 일단 이십이 층은 뭐 어렵지 않아요. 이렇게 중간에 적 나오면은 때려주고 피하고, <laughs> 아, 넘어가 버렸다. <laughs> 아, 인파이터는 이렇게 종종 애들을 점프해가지고 뛰어넘어 버려요. 이렇게 쫄 죽이고 나면은 또 다른 쫄이 나오거든요. 얘네들 때려주고, 쟤네들이 지원 사격 해주는데 뭐 지원 사격 맞아도 데미지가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별로 신경 막 쓰지 않으셔도 돼요. 이렇게 피해주고 마무리 해주시면은 또 다른 쫄이 생성됩니다. 후방에서 한번 때려주고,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야, 물약 한번 빨아주고 또 때려주고. 어우, 쟤한테 한번 맞으면 경직이 걸리기 때문에 그건 좀 조심해야 돼요. 어우, 다행히 죽였네요. 빠르게. 또 계속 이렇게 메카닉 애들이 나와요. 천천히 빙글빙글 돌아가면서 후방에서 때려주고, 또 미사일 날라오는 건 피해주고, 후방으로 또 걸어가지고 때려주고, 이런 식으로 한 명 한 명 잡으면 돼요. 또 메카닉 나오면은 이렇게 빙글빙글 돌면서 후방에서, 후방에서 딜해주면 돼요. 앞에서 맞으면은 은근히 아프거든요. 네. 오, 요런 거 아파요. 아이고, 이렇게 걸리냐? 저게 상당히 불편해요. 좁아가지고 딜해야 되는 공간이. 일단 넣어주고 낙주고, 이런 식으로 마지막 버스까지 잡아주면 이십이 층은 클리어입니다. 이십삼 층 가볼게요. 이십삼 층은
시작.
요 녀석 나오는데 일단 저거에 맞으면은 기절에 걸려요. 그래서 일단 몇 대 때려주고 양쪽 방향에서 화살이 날라오거든요. 화살을 피해줘야 돼요. 이렇게 저는 렉이 심해가지고 미리부터 이렇게 피할 준비 해주고, 기절 안 걸리고 또 때려주고 때려주고 또 이제 도망가줘야죠. 왜냐면 화살 날라올 때 됐거든요.
화살 쏘고 여기 들어가지 않고 이제 또 딜. 딜 해주고 또 도망가야 돼. 도망가야 돼. 화살 쏠 때 됐으니까 요렇게 화살 피해서 도망가고, 어, 저기 걸리면 기절에 걸려요. 기절에 걸렸다가 이제 화살 날라오면은 맞기 때문에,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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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가서 맞았다, 돌아가서 맞았다 이러면은 안 돼요. <laughs> 그래서 한쪽 방향으로 움직이주는 걸 추천해요. 이게 밑으로 보냈죠? 네, 저 상황에서 밑으로 내려가다 다시 위로 올라갔다 하면은 화살을 다시 제자리로 오기 때문에 도망갔다가 아이고 또 또 또 또 또 아까 위에서 살짝 대기하는 게 날 뻔했었는데 그래도 또 이렇게 때려주다가 올라가서 화살 피해주고, 어 기절, 이제 또 공격해주고, 이제 피 한 칸밖에 안 남았죠? 이런 식으로 때리다가 또 도망가줘야 돼요. 도망가주고 이제 마무리. 기절 걸리면 안 되는데 걸렸네요. 오, 오, 화살 피해줬죠? 이제 진짜 마무리 들어가면 돼요. 강력한 스킬을 써주면은 끝납니다. 자, 이십삼 층은 이렇게 클리어 했고요. 이제 이십사 층 올라가도록 할게요. 이십사 층 어려워요. 아주 어려워요. 일단 여섯 시 방향에 서 있고 이제 설명해 드릴게요. 왼쪽 방향으로 먼저 한 바퀴 돌아줘요. 그리고 또 여섯 시 방향에 서 있고 폭탄이 터질 때 오른쪽 방향으로 한번 돌아주고요. 왼쪽으로 한번, 오른쪽으로 한번. 그리고 여섯 시 위치에 있다가 끝에 폭탄이 왼쪽에서 한 번, 두 번 터지면 앞으로 조금 걸어 나왔다가 두 번 터지면 돌아가고, 그리고 여기도 두 번 터지거든요. 다섯 시로 나왔다가 들어가고, 또 여섯 시에서 준비할게요. 들어갔다가 나오고, 아니 나오고 들어가고, 이런 식으로 하고 <laughs> 초반에는 딜하지 않는 걸 추천드려요. 막 빵빵빵빵 터지거든요. 이렇게. 그래서 초반에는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폭탄 터트려주고, 그리고 내가 딜을 하지 않아도 저 날라오는 미사일들 있잖아요. 미사일들이 시그나투스를 공격을 해요. 그리고 저 밑에 바닥에 저 불나는 지역 보이죠? 저기는 밟으면은 바로 사망하기 때문에 최대한 피해 주셔야 되고요. 그리고 시그나투스 후방, 후방에서 딜을 해줘야 돼요.
앞부분에서 또 한 번에 죽는 스킬을 제가 쓰기 때문에 후방, 후방에서 꼭 공격을 해주셔야 돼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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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을 뻔했다. 아, 자, 이제 근데 막 딜을 열심히 하지 않아도 되는 게 저렇게 미사일들이 떨어지면서 공격을 하거든요. 그래서 조금 천천히 여유 있게 딜 막 욕심내지 마시고요. 저도 욕심내다가 이십사 층은 여러 번, 여러 번 시도를 했네요. 여기 이렇게 저 딜 거의 하지 않았는데 아직 일 분이라는 여유 있는 시간이 남은 거 보이시죠? 요렇게 그러니까 앞쪽으로 가면 저 불에 맞으면 한 방에 죽어버리기 때문에 저건 특히나 조심해야 되고요. 이런 식으로 딜 욕심을 내지 않는다면은 쉽게 클리어 가능할 겁니다. 아마도요.